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24년 6월 26일 증시 전략입니다. 미국 증시 엔비디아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6.76%. 어제 하락한 거 그대로 올라줬습니다. 자, 어제 이 시간에 엔비디아가 오히려 2, 3%씩 빠지는 것보다 이렇게 크게 빠지는 것이 오히려 좋다. 그래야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온다 했는데 그대로 기술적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와 반대로 끝났어. 미국 증시. 다우지수가 어제는 올랐고 나스닥이 하락했는데 오늘은 다우지수가 그대로 빠졌고 나스닥은 그대로 하락분을 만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틀 전 제자리에 올려놨다. 즉 오늘이 중요한 날이다. 오늘이 왜 중요한 날이냐? 마이크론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이 시간에는 마이크론 실적이 어떻게 돼서 시간에서 주가가 어떠니 그런 이야기가 나오겠죠. 자, 내일 우리나라 증시는 옵션 만기라고 마이크론 실적이 매칭이 되는 날이에요. 매칭이 되는 날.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고, 자, 롤링머니. 어제는 자동차로 롤링머니가 갔습니다. 그렇죠? 자, 현대차, 그리고 그 밑단에 뭐 SL, 서연이화, 그리고 화신 이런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은 어디로 갈까? 자, 보세요. 롤링머니, 어제는 현대차, 오늘은 삼성전자 이렇게 올려드리지 않고 어제는 자동차, 현대차라고 딱 집어서 종목 하나를 말하지 않고 자동차로 이렇게 싸잡아서 말을 해드렸어요. 자, 그것은 반도체를 싸잡아서 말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냐? 자, 어제는 자동차로 매기가 쏠렸지만은 오늘은 반도체라기보다도 어제도 삼성전자가 괜찮게 갔는데도 반도체들이 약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이 엔비디아 올랐다고 해서 반도체의 그 수많은 종목들이 우우하고 올라간다, 요렇게까지는 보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 아무 반도체 종목이나 잡아타는 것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잘 옥석을 가리셔야 된다. 그래서 자, 중요한 건 이거잖아요. 자, 엔비디아 반등이 드디어 나왔는데 오늘 생각 없이 막 진입합니까? 저는 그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내일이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하루 더 지켜보고, 주식 비중이 큽니까? 현금 비중이 큽니까? 주식 비중이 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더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상승이 나오면 좋은 거고, 그런 식으로 가되 현금은 일단은 보유하고 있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단 어제도 말했듯이 단타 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단타 치시는 분들은. 그런데 어제는 제가 갭하락이 컸으면 좋겠는데 갭하락이 안 커갖고 적극적인 매수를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오늘은 또 갭상승이 나오면 별로 좋지 않아요.
갭상승이 크게 나오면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왜? 갭상승이 나오고 나서 장 끝날 때까지 계속 올라가나요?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단타 하실 분들은 갭상승이 큰 종목들은 피해가면서 잘 요령껏 해야 된다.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엔비디아 하락장에 엔비디아가 3일 동안 하락했었죠. 4일째 반등이 나온 건데, 그런데 삼성전자는 8만전자를 잘 지켜줬어요. 지수는 2800을 내주고 내려왔지만은, 그렇죠? 삼성전자는 잘 지켜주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리고 어제 마감 영상에서 도깨비밸류가 이랬어요. 자, 삼성전자 어제 1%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장중에. 근데 막판에 쭉 내려왔죠. 그러나 이거 나쁘게 보지 않는다. 제가 그렇게 말을 해드렸습니다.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막판에 좀 내려온 것 같은데 외국인들이 동시호가에 또 끌어당긴 부분도 있고 외국인이 어제 동시호가에 다 끌어당기진 않았지만은 매수가 들어온 것이 있고 요 윗꼬리 남긴 거는 크게 실망하지 말자 했는데 해답을 주듯이 엔비디아가 반등이 나왔고 오늘 요걸 또 올라가겠죠. 그렇게 기대하면서 일단은 미국 증시 보고 우리 증시로 다시 넘어오겠습니다. 자, 다우존스 0.76 빠졌고요. S&P는 0.39 소폭 상승했고 나스닥은 1.28% 상승을 했습니다. 자, 다우존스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다우존스는 보통 요 변곡점에서 다우지수만 변곡점이었죠. 자, 급락이 나오고 기술적 반등 절반 이상이 올라왔어요. 근데 변곡점 자리에서 올라섰는데 그 다음날 바로 또 내줬단 말이야. 그 다음 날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다우지수는 일단 내줬습니다. 자, 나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차트는 어제 하락분을 그대로 올라줬어요. 그렇죠? 자, 이틀 전 요 자리에 있었죠. 어제 급락이 나오고 그대로 여기에 올라왔다. 그래서 다우지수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오늘이 중요한 날이다. 오늘이 중요한 날이다. 즉 마이크론이 어떻게 되는지. 자, 마이크론은 장 끝나고 실적 발표를 해요. 장 끝나고. 그래서 내일 아침 이 시간에 답을 찾아야 된다. 자, 그런데 운에 맡기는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운에 맡기는 투자는 오늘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운에 맡기는 투자를 했는데 공격적으로 들어갔는데 오늘은 좋았지만 내일 또 나쁘면은 또 제자리에 가는 거고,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투자할 분들은 더 지켜보자, 이렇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엔비디아부터 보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어제 하락한 거 그대로 올라줬어요. 그렇죠? 이틀 전 요 자리 그대로 그냥 올라왔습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나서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되는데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도깨비밸류가 어제 오히려 많이 빠진 게 좋습니다. 그래야 자, 요 자리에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 거래량도 터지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오늘 하루 더 지켜보자. 이렇게 이야기해드리는 점입니다. 다 논리적으로 그게 맞아 떨어지는 위치에 있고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됐어요. 자, 마이크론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요. 어제 하락한 거. 자, 마이크론은 뭐 크게 빠지진 않았었죠. 그 전날도 요 자리에서 지금 맴돌고 있는데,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암 한번 보겠습니다. 암하고 AMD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암은 엔비디아처럼 많이 올랐던 종목, 그렇죠? 엔비디아랑 똑같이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 AMD를 보겠습니다. AMD가 올라야 되는데, 그렇죠? 밑단에 있는 AMD가 올라야 되는데, 그래야, 야, 너무 오른 종목에서는 저렇게 빠질 수는 있어. 그러나 못 올라간 종목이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게 올라가면 조금 기분이라도 좀 좋을 텐데 AMD가 일단 못 올라가고 있다. 자, 그 다음 리비안을 한번 보겠습니다. 리비안을 왜 보느냐? 자, 8.6% 올랐어요, 장중에. 그런데 시간 외에서 이렇게 45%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나라 2차전지 요즘 에코프로 형제들 힘없죠. 얼마 전에 잠깐 반짝이면 급등이 나와서 우리 잘 먹고 나왔는데 우리가 팔고 나니까 잘 빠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반등이 나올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테슬라도 아니고 리비안만 이렇게 올라간 건데 왜 올라갔는지는 굳이 보지는 않겠습니다. 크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마이크론이 실적 발표를 언제 하는지 제가 좀 전에 말은 해드렸지만 그래도 요 지표로 한번 보여드리고 우리 증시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이크론 맨 위에 있죠. 이렇게 달 그려져 있어요. 달, 그죠? 달 그려진 거는 폐장 후, 그러니까 오늘 밤 증시가 시작되고 내일 아침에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 뜬 거는 장 중에 한다는 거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증시로 넘어갑니다. 미국 선물지수는 이렇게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증시로 넘어왔습니다. 자, 삼성전자 어제 윗꼬리 남겨준 거 다시 올라가기를 바라고, 뭐 당연히 그렇게 나오겠죠. 만약에 떨어진다면은 이거는 좀 이상한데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올라가겠죠. 자, 갭상승이 크지 않고 약간의 강보합에서 시작돼서 쭉 이렇게 우상향으로 마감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수는 이번 주 하단이, 즉 내일까지죠. 2740선이었어요. 상단은 2800 위에 있었는데 뭐 갑자기 2800 위로 올라갈 일은 전혀 없을 것 같고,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은 하단이 여기인데, 야, 지금 애매한 중간에 있단 말이에요. 애매한 중간에. 저도 요 자리에서는 어떻게 되겠다, 어떻게 되겠다 애매합니다. 애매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 하단으로 내려와야 하방에 배팅한 애들은 수익이 최적의 수익을 거두는 거고, 근데 오늘 엔비디아가 나스닥이 잘 올랐는데 오늘 내려올 일은 없을 것 같고, 그렇죠. 그렇다고 위로 쫙 올라갈 것 같지도 않고, 그럼 오늘도 요 중간 요 지점에서 끝날 확률이 아주 큰데, 옵션 만기는 내일인데 위든 아래든 어디로 내려가야 될 텐데 그렇게 방향을 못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궁금합니다. 저도 오늘은 궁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어중간한 중간, 그러니까 오늘 올라도 나스닥이 올랐다 해서 오늘 우리 증시가 많이 올라갈 것 같지도 않고 떨어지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그렇다고 오늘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2780 중간 정도에 끝나야 오늘 그나마 좋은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일단 그렇게 보고 오늘 증시는 이렇게 전략은 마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답은 뭐냐? 오늘도 일단은 갭상승이 나오면은 단타로 들어갈 일은 크게 없을 것이고, 본인이 들어갈 종목이 보합권에 시작되는지 그러면 잠시 지켜보다가 들어가면서 상황을 보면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게 궁금하면 오늘 실시간으로 증권 시황 전략을 제가 장중에 올려드리는 채널방이 있습니다. 이 영상 밑단에 링크가 걸어져 있으니까 거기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전략 도깨비 밸류였습니다.